모범택시 하면 다양한 스타일링을 또 보는 재미가 또 관전 포인트가 아닌가 싶은데 이번에 또 스타일링, 똑단발 캐릭터를 비롯해서 다양한 스타일링을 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그 말씀부터 좀 부탁드릴까요?
네, 어, 시즌이 쓰리까지 오면서 고은이의 성장이 있었듯이 저도 또 이 역할에 대해서 더 생각을 하게 됐어요. 그래서 지금의 제가 생각하는 고은이는 좀 더 팀에 확실하게 도움이 되고 자기가 뭘 해야 되는지 정확하게 아는 프로다운 면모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했고요. 그래서 시즌 원 때 어떤 어, 툭 자른 아픔이 있는 그런 단발보다는 이번에는 좀 더 듬직하고 똑부러지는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칼단발을 해봤습니다.
네. 사실 표예진 씨 배우 인생에 있어서 또 모범택시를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런 작품일 텐데 어떤 의미입니까? 모범택시는?
모범 택시는 제가 배우로서 어떤 작품을 해야 하는지를 좀 알게 해준 작품인 것 같아요. 어떤 메시지를 주고 배우로서 또 어떤 연기를 해서 시청자들에게 가 닿으면 좋겠다라는 어떤 지표를 열어준 작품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고요. 그래서 제가 해온 모든 작품들을 다 사랑하지만 그중에 가장 좀 자랑스러운 작품입니다.
네. 배우 인생에 있어서 참 자랑스러운 작품이다 라고 말씀을 해주셨고요. 자,